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모였사오니 말씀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고 이해가 되고 믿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이 시간 하늘의 문을 활짝 여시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고 위의 것을 생각하며 주님 바라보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종의 입술도 주장하시고 주님의 도구로 사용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5장 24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서 29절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고난을 주셨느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
아멘.
오늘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사복음서를 읽다 보면은 바리새인들이나 또 율법주의자들, 또 주변의 사람들이 예수님 말씀을 들으면서 야, 참 놀라운 말씀이다, 귀한 말씀이다, 이렇게 탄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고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동안 세상 사람들이 하지 않았던 그런 말씀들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놀라운 거죠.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주님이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감히 말할 수도 없고 알지도 못하는 그런 말씀들을 오늘 본문 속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의 핵심이 뭐냐 하면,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이 죽은 자와 부활이 있다는 것, 그리고 영생을 얻는 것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요. 생명과 사망이 있고 또 그 모든 것, 부활이든 심판이든 영생이든 생명이든 심판이든 그 모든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세상의 어떤 교주들도 세상의 생사화복을 주관하는 교주가 없어요. 그것을 말한 사람도 없어요. 내가 생명을 준다, 내가 사망에 이르게 한다, 내가 심판한다, 내가 영생을 준다, 그런 말을 한 교주들이 없어요. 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나마 그 옛날 종교 그 교주들은 그나마 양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기들이 못하는 건 할 수 있다고 안 해요. 근데 요즘에 사이비들, 이 이단의 교주들은 자기들이 할 수 없는 것도 할 수 있다고 속여요. 그러니까 정말 심판을 받되 가장 무서운 심판을 받아야 될 사람들이 사이비 이단의 교주들이에요. 자, 그럼 우리 예수님은 첫째로 영생을 주시는 분이라고 했는데 영생은 어떻게 얻는가? 24절 말씀에 보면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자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그래요. 그러니까 영생을 얻는 길이 뭐냐면 첫 번째는 말씀을 듣는 겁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 보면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랬잖아요. 자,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어떻게 생겨요? 말씀을 들을 때 생긴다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듣지 않으면 믿음이 생길 수 없다는 거죠. 여기 듣는다는 말이 헬라어로 아쿠에인이라는 단어인데 이게 뭐냐면 단순히 그냥 귀로 듣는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도덕적으로 받아들인다. 인격적으로 받아들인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심령의 귀로 듣는 걸 말하는 것이죠. 이건 뭘 말하냐면 말씀을 듣고 순종을 한다는 거예요. 귀로만 듣는 거는 순종을 안 해요. 사람들이 말씀을 많이 듣지만 귀로 듣고 판단만 하고 있어요. 머리로 판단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행함으로 옮기는 거예요. 순종을 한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현대 문제가 뭡니까? 말씀을 듣는 사람은 많은데 순종하는 사람이 적다는 거예요. 말씀은 뭐 귀만 열면 얼마든지 들을 수 있어요. 인터넷 들어가면 얼마든지 들을 수 있어요. 라디오를 켜도 TV를 켜도 얼마든지 들을 수 있어요. 문제는 말씀을 듣는 게 아니라 행함이 없다는 것이죠. 순종을 안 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귀로만 들을 뿐만 아니라 마음으로 받아들여서 순종을 해야 되는데 그것이 없어요. 그래서 믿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교회를 와도 말씀을 많이 듣잖아요. 뭐 1년이면 얼마나 많이 듣겠어요. 그런데 왜 믿음이 성장을 안 하느냐? 순종을 안 하니까. 그냥 듣고 교회 밖에 나가서 그것으로 끝이야. 그러면 그 말씀이 내 속에서 살아서 움직이지 않으니까 믿음이 성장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육신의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귀로 듣고 그것을 순종해야 된다. 그럴 때 믿음이 성장을 하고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느냐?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그랬어요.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 그랬잖아요. 지난주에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아들을 믿는 자는 아버지를 믿는 것이고 아버지를 믿는 자는 아들을 믿는 것과 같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것하고 똑같아요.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다는 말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하고 똑같다는 얘기예요. 하나님 아버지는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내어주셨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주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이 영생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이 영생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생명이에요, 생명. 그러니까 영생을 얻는다 이 말은 우리 얼마 전에 우리 한지은 자매가 아기를 낳았잖아요. 아기를 출산했잖아요. 그러니까 영생을 얻는다 이 말은 생명을 잉태한다 이런 뜻이에요. 생명을 내 속에 받아들여서 품는 거예요. 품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가슴에 담으면 거기에 생명이 잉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에 순종을 하면서 살게 되면 그 생명이 점점 점점 성숙하게 되고 마지막 날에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를 잉태했다고 해서 모든 아이들이 다 건강하게 나오는 거 아니죠. 제가 그 주변에서도 임신하고 아이 출산하고 그런 사람들 보면요, 아기를 옛날에는 뭐 그냥 임신했으면 출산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 10개월 동안 태중에 있으면서도 정말 우여곡절이 많아요. 어떤 아이들은 태어나지도 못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10개월 동안 잘 그 태중에 보호를 하고 관리를 잘 해줘야 10달 만에 건강하게 아이를 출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아마 이름을 들어봤을 텐데 우리 친구 박흥윤 목사님이 있거든요. 그 손자를 낳는데 우리 서아보다 두 달인가 조금 늦게 낳았는데 그 아이는 태중에서부터 이게 잘못돼가지고 날 때도 정말 장애인이 된다고 다들 그랬어요. 근데 기도하면서 인큐베이터 들어갔는데도 건강하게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생명을 잉태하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영생, 우리의 생명도 마찬가지예요. 믿음으로 잉태를 했으면 성숙한 모습으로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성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성장하는 그 길이 뭐냐면 순종이라는 것이죠. 믿었으면 순종을 해야 된다. 들었으면 순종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들었으면 순종하자.
순종하자.
믿으면 순종하자.
믿으면 순종하자.
말로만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놓고 순종 안 하면 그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죠. 자, 그 다음에 크게 두 번째, 영생은 언제 얻는가? 자, 여러분 영생은 언제 얻어요? 언제 영생을 얻는 거예요?
한번 문제. 자, 죽은 다음에 얻는다. 부활한 다음에 얻는다. 살아있을 때 얻는다. 네. 3번이에요. 3번. 살아있을 때. 지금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요, 육신은 살아있어요. 근데 영적으로는 죄 때문에 죽은 자들이에요. 죽어있는 상태 다 시체, 시체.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면서 영적으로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이것을 영생을 얻었다 혹은 영적 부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부활이라는 건 죽은 자가 살아나는 거잖아요. 영적으로 죽어있던 자들이 살아나는 것, 영적인 부활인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생을 얻었고 이렇게 말씀을 하잖아요. 영생을 얻었고, 얻을 것이요 이렇게 안 하고 얻었고. 이 영생은 죽음을 통과한 다음에 얻는 게 아니에요. 부활한 다음에 얻는 것도 아니에요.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믿는 그 순간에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은 영생을 얻으셨습니까? 그럼 다시 안 죽죠? 안 죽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님과 한 몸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잖아요. 그 생명을 우리도 갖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속에 들어오시면서 생명을 가지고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그때부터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얻었다. 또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이미 사망 판결을 받았어요. 너는 사망, 지옥, 꽝, 꽝, 꽝. 지옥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으로 막 달려가, 영원한 사망으로 달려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으면서 어떻게 해요? 사망이 들어오지 못해요. 사망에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갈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어요. 왜요? 영생을 얻었기 때문에. 할렐루야. 영원히 사망에 걸려서 살아가야 될 사람들, 사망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으면서 사망으로부터 영원히 이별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천국과 영원한 관계를 맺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뭐라 그랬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그랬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못 박혔나니. 못은 언제 박혀요? 죽을 때 박혀요? 예수님 재림하실 때 못 박히는 거예요? 아니면 살아있을 때 박히는 거예요? 언제 못 박히는 거예요?
살아있을 때 박히는 거잖아요. 내가 예수님 믿는 그 순간에 십자가에 빵빵빵 못 박혀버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옛사람은 그 순간에 죽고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났다 이 말입니다. 심판이 면제되고 생명을 얻게 되는 것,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특권인 것입니다. 축복인 것입니다. 그리고 뭐라 그랬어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옮겼느니라. 이 옮겼다 하는 그 헬라어가 뭐냐면 μεταβέβηκεν 이런 거예요. μεταβέβηκεν 이런 거 몰라도 돼요. 이 뜻이 뭐냐면 옮긴다, 건너간다, 이사한다 이런 뜻이에요. 무슨 뜻이라고요? 옮긴다, 건너간다, 이사한다. 그럼 어디서 어디로 옮겨지는 거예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어디서 어디로 건너가는 거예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어디서 어디로 이사가는 거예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사가는 거예요. 근데 이사 갈 것이요 이게 아니에요. 생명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현재 완료형이라 그래요. 지금 마쳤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에 영원한 사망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완전하게 이사가는 거예요. 이사갔어요. 저와 여러분은 지옥에서 천국으로 이사한 줄로 믿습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사한 줄로 믿습니다. 사탄의 종에서 하나님 자녀로 이사한 줄로 믿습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을 때에 얻었어요. 그리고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완숙되어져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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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숙하고 점점 성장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생을 얻은 성도들은 중간에 흔들리지 않도록, 정말 예수님을 배신하는 일이 없도록 순종하면서 천국까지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영생을 얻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영적인 부활이 있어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자, 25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자, 여기 죽은 자들이 그 괄호 안에 나왔죠?
네.
그 다음에 또 끝에 또 있죠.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죽은 자들이 들으면 살아난대요. 뭘 들어요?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죽은 자들, 여기 죽은 자는 육신이 죽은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몸은 살아있지만 영적으로 죽어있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영적 죽음, 제가 세 가지 죽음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육신의 죽음, 영적 죽음, 영원한 죽음. 육신의 죽음은 이 몸이 죽는 거고, 영적 죽음은 몸은 살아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거고, 믿지 않는 거. 영원한 죽음은 지옥 가는 거라 그랬어요. 하나님과 영원히 끊어지는 것을 영원한 죽음이라 그랬어요. 그럼 지금 여기 죽은 자들이 이렇게 하는 이 죽은 자는 영적 죽음, 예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있는 상태, 그걸 말하는 거예요. 몸은 살아있지만 예수님과 관계가 끊어져 있으니까 이 사람은 영적으로는 죽은 사람이에요. 죽은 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있으면 죽은 거거든요. 네. 자, 그런데 이 죽은 자들이 어떻게 살아나요? 에베소서 2장 1절에 보니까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는 예수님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이미 심판을 받았다 그랬어요. 죽은 사람들이라 그랬어요. 이미 심판을 받았어요. 요한복음 3장 38절에 보니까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몸은 살아있어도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있잖아요. 그 사람은 심판받은 상태예요. 지금 그대로 죽으면 지옥 가는 거예요. 그 심판은 현재 살아있지만 영원한 사망에 들어가기로 약정, 이렇게 이 판결이 되어져 있는 그런 상태를 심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죽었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생명을 얻게 되는 거예요. 이것을 영적인 부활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우리는 이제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이 다음에 우리 육신도 죽었다가 예수님 재림하실 때 부활하실 거예요. 근데 그 부활 이전에 우리는 죄로 인해서 죽었던 사람들인데 예수님을 믿으면서 예수님 안에 있던 생명이 우리 속에 들어왔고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롭게 맺어지면서 관계가 형성되면서 영적으로 살아나 버린 거예요. 영적으로 죽었던 사람이 그 영이 살아나 버린 거예요. 그래서 영적으로 부활을 했다 그러는 거예요. 이미 생명을 얻은 사람은 영적으로 죽은 자들에게서 이제 죽었던 사람들에서 이제는 영적으로 살아난 사람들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죽은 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어요. 영생을 얻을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죽은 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도 영적인 부활을 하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사명인 것이죠. 사명. 그래서 여러분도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으면 자꾸 그들에게 예수 믿게 하려고 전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잖아요. 그 한 영혼, 죽어있는 그 영혼들 불쌍하니까 그들이 부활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영적 부활이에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완전한 부활이 있어요. 자, 28절, 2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아오리라. 아멘. 만물의 심판권을 누가 가지고 계세요? 예수님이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막 날 오셔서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을 주관하신다는 겁니다. 선한 일을 행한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나올 것이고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올 것이다. 그럼 선한 일은 뭔가? 자, 선한 일을 해야 생명의 부활을 얻는다 그랬는데 선한 일이 뭐겠어요? 선한 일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사는 게 선한 일인 거예요. 세상에서의 어떤 선한 일과는 가치가 달라요. 예수님을 믿는 데서부터 선한 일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 그것이 선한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보세요. 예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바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생명의 부활을 얻는 거예요. 생명의 부활은 완전한 부활이에요. 이제 천국에 들어가서 다시는 뭐 영적으로든 육적이라든 어떤 죽음도 없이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기 때문에 그것을 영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을 한다 그랬는데, 자, 선한 일은 예수님 믿는 것이라면 악한 일은 뭐겠어요? 안 믿는 거겠죠. 예수님을 믿지 않고 불순종하고 말씀을 거부하는 삶, 그것이 악한 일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악 중에서 가장 큰 죄가 무슨 죄라고 그랬어요? 예수님 안 믿는 죄잖아요. 다른 죄는 예수님 믿으면 다 용서될 수 있어요. 근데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유일한 죄 한 가지는 예수님 믿지 않는 거라는 거죠. 이게 악한 일이에요. 불신자들은 절대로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기들이 옳다고 여기는 길로 가기 때문에 그들은 심판의 부활을 할 수밖에 없어요. 부활을 하기는 하는데 그 부활체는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갈 부활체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생명을 얻을 수 없고 심판의 부활을 한다고 여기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사망이요 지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는 영적으로 죽었던 사람들이 영적으로 부활하는 것, 그것을 영적 부활이라고 했다면 여기서는 이 육신에 죽었다가 생명의 부활, 심판의 부활하는 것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일어나는 거예요. 재림하실 때. 아까 영적인 부활은 언제 일어나는 거예요? 에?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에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 육신의 부활은요, 생명의 부활, 심판의 부활은 이건 언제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일어나는 거예요. 그때는 무덤 속에 있던 자들, 바다에 빠져서 시체도 찾지 못했던 사람, 공중에서 폭파가 돼가지고 비행기가 폭파돼서 시체도 찾지 못했던 사람들, 뭐 산과 들에서 막 짐승 밥이 됐던 사람들, 뭐 그 부활, 그 육체들이 다 부활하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있는 자기 영과 결합을 하게 됩니다. 이것을 완전한 부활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지만 심판의 부활을 하는 사람이 있고 생명의 부활을 하는 사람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떤 부활을 해야 돼요? 당연히 생명의 부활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다 믿으시죠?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적 부활을 한 사람들입니다. 이제는 예수님 재림하실 때 육신의 부활, 완전한 부활을 할 텐데 그때 생명의 부활을 할 수 있도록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천국에서의 삶을 준비하는 그런 지혜로운 성도들, 순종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영생을 이미 주셨고 이제 생명의 부활을 앞두고 살아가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영적으로 더 성숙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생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죽어있는 영혼들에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한 영혼 한 영혼을 옳은 대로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주님의 본을 보이게 하여 주옵시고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모델이 되게 하시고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도전을 주어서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 결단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도 인도하여 주옵시고 오늘 이제 들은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 적용하며 주님 앞에 성숙되어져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 충만하심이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미 영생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생명의 부활하는 그날까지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